걱정과 불안한 생각이 자꾸 반복되시나요? 우리는 보통 아, 또 이 걱정이네 하고 그냥 넘기지만 그 순간 아무 행동의 변화가 없으면 뇌는 아, 이런 상황에서는 이 걱정 패턴을 계속 써도 되는구나 라고 유지합니다. 그래서 이 패턴은 계속 이어집니다. 해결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. 걱정을 억지로 멈추는 게 아니라 다른 행동으로 바꿔주는 겁니다. 걱정하고 있다는 걸 알아챈 그 일 초에 뇌에게 다른 행동 하나를 알려주는 거죠. 그게 바로 포커스 닻, 감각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. 지금 눈앞에 보이는 사물 하나를 고르고 그 색깔과 질감을 속으로 말해보세요. 이 컵은 하얀색이고 표면이 차갑고 매끄럽네. 이게 전부입니다. 생각은 과거와 미래를 오가지만 감각은 항상 지금에만 있기 때문입니다. 그럴수록 집중은 더 빨리 돌아오고 불안을 키우던 패턴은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. 중요한 건 의지가 아니라 습관, 뇌가 배운 행동의 문제입니다. 걱정을 알아차린 바로 그 순간 내가 무엇을 하느냐가 결국 당신의 뇌를 바꿉니다. 지금 바로 눈앞의 물건 하나를 삼 초만 관찰해 보세요.